맹자에 대해 알아보자. 맹자는 전국시대의 사상가로 공자 이후 중국의 유교 사상을 이어받아 발전시켰습니다. 그의 주요 사상은 맹자라고 불리는 책에 담겨져 있습니다. 맹자는 인의를 강조했는데 이는 공자의 인에 의를 더한 것입니다. 인은 연민의 마음을, 의는 정의로운 행동을 의미합니다. 맹자는 이러한 인의를 통해 사회적 관계와 정치적 통치에 있어서 도덕적 원칙을 강조했습니다. 맹자의 성선설은 인간의 본성이 선하다는 주장을 핵심으로 합니다. 맹자는 모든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연민, 수치심, 예의, 그리고 옳고 그름에 대한 감각이라는 네 가지 도덕적 성향을 갖추고 있다고 봤습니다. 이를 네 가지 사단새싹이라고 부르며 이는 각각 인, 예, 예, 지라는 사덕으로 발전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양지와 양능은 인간이 선천적으로 지니고 있는 도덕적 지각 능력과 실천 능력을 의미합니다. 양지는 사람이 생각하지 않아도 본능적으로 알 수 있는 도덕적 지혜를, 양능은 배우지 않아도 할 수 있는 도덕적 능력을 가리킵니다. 예를 들어 맹자는 어린아이가 자연스럽게 부모를 사랑하고 성장하면 형을 공경하는 것을 양지와 양능의 예로 듭니다. 이는 모든 사람에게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선천적인 속성으로 인간이 타고난 선함을 나타내는 맹자의 성선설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양지는 도덕적 본능인 인과 연결되며 양능은 도덕적 판단인 의와 연결됩니다. 이 두 가지는 특별한 것이 아니라 하늘 아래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통용되는 속성이라고 맹자는 설명합니다. 맹자가 말하는 호연지기는 인간이 지닌 넓고 큰 기상을 의미합니다. 이는 단순한 육체적 기운이 아니라 도덕적 의지와 정의에 부합하는 강한 정신력을 나타냅니다. 호연지기는 의를 쌓아서 생기는 것으로 올바른 수양과 실천을 통해 발전시킬 수 있는 덕목입니다. 맹자는 제자 공손추에게 호연지기에 대해 설명하면서 이것이 매우 크고 강하여 하늘과 땅 사이를 가득 채울 만큼의 기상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상은 하루아침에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노력과 의를 쌓음으로써 생겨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호연지기는 맹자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대인 또는 대장부가 가져야 할 중요한 특성 중 하나입니다. 이는 개인이 갖추어야 할 도덕적 용기와 결단력을 포함하며 어떠한 어려움이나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정신을 의미합니다. 이를 통해 맹자는 개인이 사회와 국가에 기여할 수 있는 높은 도덕적 표준을 설정하고자 했습니다. 맹자의 수양법 1. 구방심인은 잃어버린 마음을 찾는다는 의미로 사람들이 일상에서 잃어버린 본래의 선한 마음을 다시 찾아내어 수양하는 것을 말합니다. 맹자는 학문의 길은 다른 것이 없으며 흐트러진 마음을 버리고 본래의 선한 마음을 찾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2. 존심향성은 마음을 보존하고 본성을 기른다는 의미로 맹자가 주장한 성선설에 기반을 둔 수양 방법입니다. 이는 본래의 순수한 마음을 잘 보존하고 본성을 배양하여 하늘을 섬기는 것이라고 합니다. 맹자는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선한 본성을 깨닫고 그 마음이 변하지 않도록 몸과 마음을 닦으라고 가르쳤습니다. 3. 과욕 욕심을 적게 가짐. 맹자의 정치 사상. 1. 왕도 정치, 즉 왕도는 유교에서 제시하는 이상적인 정치 체제를 말합니다. 이는 군주가 덕을 바탕으로 백성을 다스리고 평화롭고 공정한 방법으로 사회적 안정과 인간다운 삶을 이루는 것을 목표로, 왕도 정치는 힘과 무력에 의존하지 않고 통치자의 인격과 덕의 감화력을 통해 백성들이 안정적이고 인간적인 삶을 살도록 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맹자는 왕도 정치를 주장하며 군주가 백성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는 덕을 갖추어야 하고 백성의 삶을 안정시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경제적 안정을 통한 민생의 확립이 왕도정치 실현의 기초라고 보았으며 이를 위해 정전법을 통한 토지제도의 정비, 무의미한 전쟁과 부역을 줄이고 가벼운 세금을 통해 백성의 생활을 보장할 것을 주장했습니다. 2. 항산항심론은 맹자가 주장한 정치 철학의 한 부분으로 항산은 백성들이 안정적으로 생업을 영위할 수 있는 일정한 소득 또는 재산을 의미하며 항심은 변함없는 도덕심을 말합니다. 맹자는 백성들이 경제적으로 안정되어야만 도덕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즉, 사람들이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걱정 없이 안정된 생활을 할 때 비로소 도덕과 윤리를 실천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맹자는 이를 통해 왕도 정치의 실현을 강조했는데 이는 군주가 백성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고 그들의 도덕적 수양을 도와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항산항심론은 민본주의와도 연결되어 백성들의 복지와 안녕이 국가의 기반임을 강조하는 맹자의 사상을 나타냅니다. 3. 역성혁명론은 고대 중국에서 유교에 근거하여 왕조의 교체를 정당화하는 이론입니다. 이 이론은 맹자 등에 의해 주창되었으며 하늘이 덕을 잃은 현재의 왕조의 등을 돌리고 새로운 왕조에게 천명을 부여할 때 혁명이 일어난다고 보았습니다. 역성혁명은 정치 지배 주체의 교체에 초점을 맞추고 있으며 사회 경제 구조의 변화나 발전을 수반하지 않습니다. 맹자는 역성혁명의 방법론에 있어서 전임자가 후임자에게 양보하는 형태의 선양뿐만 아니라 무력에 의한 왕위 찬탈인 방벌도 인정했습니다. 이는 전 왕조가 덕을 잃고 새로운 덕을 갖춘 일족이 새로운 왕조를 세우는 것을 정당화하는 사고방식입니다.
역성혁명론은 왕조 교대를 정당화하는 이론으로 혈통의 단절이 아닌 덕의 단절이 그 근거가 됩니다. 4. 맹자의 민본주의는 백성이 나라의 근본이다라는 사상에 기초합니다. 맹자는 백성을 가장 중요한 것으로 여기며 군주는 백성을 위해 존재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오늘날의 민주주의와 같은 개념은 아니지만 백성을 최우선으로 두었다는 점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민본주의는 백성의 안녕과 복지를 최우선으로 여기는 정치 철학으로 군주가 백성의 뜻을 존중하고 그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맹자는 백성이 행복하고 만족할 때 군주에게 자발적으로 복종하며 이것이 바로 왕도 정치의 실현이라고 봤습니다. 또한 맹자는 백성의 뜻이 곧 하늘의 뜻이라고 보았으며 군주가 올바른 정치를 하지 않을 경우 백성의 뜻에 따라 군주를 교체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역성혁명론과 연결되어 덕을 잃은 군주는 물러나야 하며 포악한 군주는 죽어도 마땅하다고까지 말했습니다. 맹자의 민본주의 사상은 동양 정치에 큰 영향을 미쳤으며 군주와 백성 간의 호혜적 관계를 강조하고 제한적이지만 참정과 저항의 가능성을 포함하는 것으로 평가됩니다. 이상 부교재 21.2쪽을 정리해 보았습니다.